네네. 저한테 파일 보내주시면 내일까지 드릴게요. 바쁘고 힘들다. 퇴근하면 이 고난과 고통이 사라지겠지. 하, 퇴근 시간인데 퇴근을 아직 못했네. 고난과 고통은 낮과 똑같이 그대로고. 아, 퇴근이 오긴 하는구나. 당이 떨려. 당이. 뇌가 아프고 몸이 힘드니까 당이 떨려. 딸기, 딸기가 먹고 싶어. 당 많고 달콤하고 상큼한 딸기가. 이걸로 주문해야겠... 어? 어? 잠깐! 이, 이 녀석은... 어? 기다린다고 했는데 어디에 있지?
아, 왔어? 일단 우리 집까지 가는 길이 너무 좁으니까 내 경운기를 타고 가자. 멀리까지 오느라 수고했어. 오랜만에 연락받아서 놀랐어. 혹시 고등학교 친구 얼굴 보러 온 것 외에도 다른 볼일 있어서 온 거 아니야? <laughs>
이 친구 뭔가 표정에 여유가 있어 보이는데 가서 귀농에 대해 정보를 알아볼까? 아니야. <laughs> 없어. 그냥 오랜만에 대자연도 보고 싶고.
갑자기? 멀리서 와서 배고플 텐데. 도착하면 바로 밥 먹자. 자, 차린 건 별로 없지만 맛있게 먹어줘.
음, 이거 왜 이렇게 신선하지? 기존에 먹어보지 못한 신선함. 직접 키운 건가?
응? <laughs> 맞아! 혹시 신선함이 느껴지니?
이, 이 맛은 확실하게 느껴져. 신선함이. 혹시 직접 키우는 것들도 나중에 보여줄 수 있니?
그럼 보여줄 수 있지. 아, 나중에 말고 지금 당장 가자. 여기서 딸기를 키우고 있어.
와, 굉장히 실한데? 수분도 촉촉하고.
상태로 먹어도 돼.
농약도 안 치고 비닐하우스가 매 시간마다 필요한 수분을 공급해주고 있거든. 거기다가 필요시 원격으로 수분을 공급시켜줄 수 있다고. 요새는 스마트팜 시대라고.
와, 그 모든 게 된다고 하면 편하겠는데? 그렇지만 좋은 기술인 만큼 역시 돈이 많이 들겠는데?
<laughs> 스마트팜은 정부가 지원해주는 농장이야. 정부에서 기술 지원 및 설치까지 도와준다고.
에? 정부 지원? 저 모든 것들이 다 정부가 지원해준 거라고?
응. 내가 투자한 것은 삼십 퍼센트고 나머지 칠십 퍼센트는 정부가 지원해준 거야. 요새 정부는 스마트팜이라는 최신 기술 지원을 통해 농촌 지역 경제를 살리려는 노력을 하고 있다고. 스마트팜 덕분에 요새 농사도 편하고 과일도 맛있어진다니까.
대단한데? 순수 수작업으로 이루어지는 줄 알았는데 저렇게 최신 기계를 지원해준다고? 더불어 스마트폰으로 모니터링이 가능하고 그걸 원격으로 가능하게 하다니.
이참에 스마트팜으로 하는 동물농장도 보러 가자.
엥?
여기가 스마트 축사야.
이야, 내가 생각했던 모습과는 완전히 다르구나. 내가 생각했던 축사는 위생적으로나 환경적으로나 관리가 힘들어서 더러울 줄 알았는데. 하지만 지금 내가 보고 있는 환경은 쾌적하고 깨끗해.
이것 또한 스마트폰으로 환경, 즉 공기랑 온도를 제어 및 조절 가능해. 그리고 사료랑 물 또한 원격으로 제어 가능하다고.
몰랐어. 정말 몰랐어. 농촌이 최신 기술을 통해서 이렇게 편해지고 좋아졌다는 것을. 알고 싶은 게 정말 많아. 하지만 저, 저기, 미안한데 사실은.
아, 그렇게 된 거였구나. 도시 삶이 바쁘고 힘들어서 녹초가 돼서 아무것도 못하겠는 번아웃이었구나. 그래서 귀농을 생각하게 된 거고. 그런데 귀농은 너 생각만큼 쉽지가 않아. 실패할 확률이 도시 생활보다 더 커. 스마트 농장이라도 자연재해 앞에서 무력해지고 그걸 떠나서 도시 생활보다 더 힘쓰는 일이 많이 필요해. 무엇보다 시골 생활도 도시 생활만큼 안정적이지 못하고. 저기 보이는 풀들은 녹차밭이야. 우리에게 안정감과 향기를 주는 맛있는 찻잎은 저기서 만들어지지. 마을 누님이 하는 곳인데 저걸 수확하는 게 생각보다 많이 힘들대. 녹차를 수확하는데 힘이 많이 들고 허리도 많이 아프다고 하더라. 그런데 말이지. <clears throat> 찻잎을 다 따고 난 뒤에 하루가 끝나면 도시생활과는 다르게 힘들었던 게 없어진다고 하더라고. 삶에 지친 사람들에게 안정감과 활력을 줄 수 있는 녹찻잎을 오늘도 많이 땄다고 하니 뿌듯하고 피로가 오히려 더 풀린다고 하더라. 의미를 부여하는 것. 이건 그냥 돌이지만 여태껏 내 마음속에 쌓인 스트레스와 불안감의 퇴적물이라고 생각하면 던지고 버림으로써 하, 이젠 홀가분해졌어. 시골 생활도 안정적이지 못하지만 너가 여기서 가능성과 편안함을 느끼고 마음속에 쌓인 퇴적물을 날려버릴 수만 있다면 피곤하고 힘든 도시생활보다 의미 있지 않을까? 여기는 아까 마을 누님이 하시는 카페야. 수확한 녹찻잎을 기반으로 카페를 운영하시는데 좀 특별해.
주문하신 청태전차 나왔습니다.
마셔봐!
이거 엄청 부드럽고 향이 깊은데?
쌀을 발효한 것으로 기존 녹차에 비해 더욱 부드럽고 향이 깊은 데다가 더불어 고소한 맛도 난다고 하더라고. 특별한 맛을 에스엔에스에 알리고 홍보하니까 독특하고 깊은 맛을 느끼기 위해 전국에서 많이 찾아온다고 하더라. 더불어 청태전을 포장해서 전국에 판매하고 있대. 요새 귀농은 예전과 달라. 옛날엔 농사하는 게 답이었다면 최근엔 농사가 답이 아니야. 자신이 좋아하는 것을 다양한 방법으로 통해서 만들어내고 그것으로 이윤을 얻는 것이 요새의 농촌이지. 정해진 답이 없기에 창의적이고 즐거운 곳이라고. 나도 요새 카페를 개업하고 싶어. 내가 수확하는 딸기를 기반으로 딸기 라떼 만들어서 브랜드화 시켜서 팔고 싶다니까? 그것을 포장해서 전국에 배송하고 나에게 커피 만드는 기술이 있다면 한 번쯤 도전해볼 텐데. 재밌을 것 같아. 잘 팔릴 것 같기도 하고 딸기 찾는 사람이 많으니까.
커피 만드는 방법은 내가 알고 있지. 만약 내가 시골로 가서 커카랑 카페를 한다면, 음, 아니야. 커피는 도시에서도 충분히 만들 수 있으니까 생각하지 말자.
이제 슬슬 가볼까? 날이 많이 어두워졌다.
오늘 구경시켜줘서 고마워. 덕분에 많이 배웠다 갈게.
잠깐만! 지금 너 마음속에 있는 스트레스가 있다면 이 돌이 스트레스라고 생각하고 지금 여기서 날려버려.
고, 고마, 아, 아니야. 안 던질래. 이건 그냥 돌일 뿐이야. 이것이 내 스트레스라고 할 수 없어. 뭐, 아무튼 고맙다. 갈게.
너가 가는 길은 너가 선택하는 거야. 그것이 어디든 후회하지는 말고 최선을 다했으면 좋겠어. 그리고 항상 행복해야 해.
그래, 돌아가야 돼. 내가 있어야 할 곳으로.
아, 오늘도 힘든 퇴근이었다. 으, 당이 딸려, 당이. 머리 아프고 몸이 힘드니까 당이 딸려. 갑자기 딸기가 먹고 싶네. 그나저나 요새 무슨 라떼가 유명하다고 했는데 뭐였더라? 뭐였... 아, 이거구나. 요새 사람들에게 인기라는, 오! 평점도 괜찮네. 좋아, 이걸로 주문해야겠다. 이 딸기 라떼로 내 지친 마음을 회복해야지.
그래, 돌아가는 거야. 내가 있어야 할 곳. 내가 있어야 할 곳, 가능성의 땅. 농촌으로!